대전광역시지회 서구지부 제삼십팔 회 정기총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홍방골 흑염소 김영자. 귀하는 투철한 사명감과 헌신적인 노력으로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일 대전광역시 서구청장 서철모. 기여하였기에 제삼십팔 회 정기총회를 맞아 이에 웃어주세요. 네, 스마일. 법인 한국외식업중앙회 회장 전강식 대동. 이상으로 시계가 되겠습니다. 홍동 칼국수 조희연. 이에 표창함 사단법인 한국외식업중앙회 대전광역시지회 지회장 김창수. 표창장 서구지부 상담. 감사합니다. 귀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으로 구정 업무에 헌신 노력하였으며 특히 우리 단체와 적극적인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적극 협력하였으며 위생수준 향상과 친절 서비스의 생활화로
예, 축하드립니다.
해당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장 왕 대전대 임중묵님, 면 임중묵 우리 학생 서구지부 제삼십팔 회 정기총 십팔 회 정기총회에서 장학증서 월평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대전과 더 나아가 사회에 기여함으로써 건강하고 행복한 기업, 건강하고 행복한 사회를 만들고 감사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공상한 바쁘심에도 자리를 빛내주시고 격려해 주시기 위해 자리를 함께해 주신 서철모 서구청장님. 청장님께서는 평소 외식업 소상공인의 어려움에 도움을 위한 레시피 교육 예산과 타도시 비교체험 예산도 확보해 주셨습니다. 대의원 여러분, 우리 서철모 서구청장님께 힘찬 박수 좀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힘찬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잘 나가고 있는데 우리 대전이 또 서구가 방산의 수도가 됨으로써 우리 어려운.
더 외식업 감사 부탁드리면서요. 아, 정기총회 진심으로 해준 것이 아, 매력적입니다. 우리 김상수 지회장님과 우리 지, 지부장.
준비에 여념이 없으셨던 지부장님과 직원 여러분 고생 많이 하셨더니 위로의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또한 조규식 의원 비롯한 지역구 의원님들께도 깊은 감 또한 지역 경제 발전에 기여하시면서 미래 인재 육성을 위해 꾸준히 장학금을 기부해 주신 선영소주 조웅래 김규식 대표님께도 지부를 대신하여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으로 일 부 행사를 마치고 바로 이 부 행사를 진행하겠습니다. 대의원님께서는 자리를 떠나지 마시고 자리에 앉아 계시기 바랍니다. 후에 대의원 선출 사십오 명, 당회원직 사 명, 선출직 사십이 명, 선출이.
삼월 사일 오일 후보자 등록 공고 결과 김영재 관리위원회 회의에서 선거관리 규정에 따라 심의한 결과.
그래서 뜻하지 않은 코로나로 인해 우여곡절이 많은 재임기간이었습니다. 유일하게 대전시로부터
해주신 대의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삼십 년 가까이 외식업을 운영하면서
수고하셨습니다.
해주시기 바랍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적 선거인수 백이십일 명, 출석 선거인수 백십오 명, 기호 일 번 김용재 후보자 오십일 표, 기호 이 번 이재환 후보자 육십일 표로 선거관리규정 제삼십팔 조 제일 항의 규정에 의하여 이재환 후보자가 사단법인 한국외식업중앙회 대전광역시 지회 서구지부 제십이 대 지부장으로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상기인은 사단법인 한국외식업중앙회 대전광역시지회 서구지부 지부장에 당선되었음을 통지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일 사단법인 한국외식업중앙회 대전광역시지회 서구지부 선거관리위원장. 자, 대의원 여러분, 당선인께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